You better start moving and feel the music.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화사한 초록초록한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여기 티셔츠, 그냥 화이트 티셔츠에 마시모두티에서 이 원피스를 샀었는데 사고 나서 오늘 처음 입는 거고, 이 원피스는 린넨이고 굉장히 긴 기장이에요. 옆에 트임이 있어서 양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도 품이 좀 넉넉해서 걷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린넨이다 보니까 입고 화장하고 머리하는 준비만 했는데도 앉아 있었어서 이렇게 구김이 바로 지더라고요. 그거는 조금 아쉬웠어요. 색감은 지금 보시는 색에 좀 더 가까워요. 이게 백 퍼센트 린넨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단독으로 입어도 몸에 간질간질하거나 살에 자극이 별로 없어서 여름에는 단독으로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목걸이는 저희 친척분이 손으로 직접 만들어주신 목걸이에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선물을 받았는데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약간 연두색의 갈색 조합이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지금 목걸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기장은 이 정도고 제가 키가 백칠십이 정도 되거든요. 백칠십이 기준에 이렇게 발목까지 오는 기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이게 엄청 찰랑찰랑 거려요. 롱 원피스인데도 생각보다 가벼워서 전혀 답답하지 않게 잘 입을 수 있습니다. 최고! 오늘 가방은 파인드카푸어의 미니백이고 이렇게 헤드셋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어, 릴스 한번 틀어놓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계속 넘어가잖아요. 그걸 보는데 헤드셋 끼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왠지 오늘 오랜만에 헤드셋을 끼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눈화장을 안 해서 그런지 얼굴이 너무 많이 <laughs> 막, 어, 부어 보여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비가 와서 좀 춥더라, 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출근할 때도 추울까봐 어, 일단은 이렇게 말레피센트 티셔츠에 화이트 팬츠를 같이 입었고요. 엄청 통이 큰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 그리고 샌들을 신었고 그 외에 이렇게 자켓을 매치를 했습니다. 자켓은 약간 브라운 톤이고 어, 티셔츠는 약간 뭐라고 해야 돼요? 자, 엄, 검정색? 바랜 검정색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같이 입어주니까 꽤, 꽤, 꽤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뭔가 캐주얼한 느낌을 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크네, 귀여운 아크네 가방으로 끈을 좀 짧게 해서 맸어요. 원래는 한 이 정도 내려오는 기장인데 끈을 최대한 짧게 해서 이렇게 귀엽게 크로스로 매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런 느낌이 납니다. 왠지 이 반묶음 머리랑 오늘 옷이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오늘 뭔가 색다른 변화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laughs> 노란색을 한번 발라봤는데 어, 실제로 화면에서 보니까 잘 안 나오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눈두덩이가 <laughs> 엄청 부은 사람처럼 어, 돼가지고 화장을 연습을 좀 더 해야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이렇게 입고 출근해서 열심히 한번 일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오늘은 진짜 완전 늦잠을 잤어요. 출근 시간, 출근해야 되는 시간 한 십 분 전에 일어났나? 약간 시스루의 니트고 바지는 자라예요. 있는 느낌 있는 그런 핀턱 바지인데 이거는 여기 허리끈이 안에 이렇게 있어요.
연결돼 있어서 허리에 리본을 묶어서 조금 허리를 날씬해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회사에 출근할 때 시스루 입는 게 좀 민망해서 회사 안에서 입고 있으려고 가디건을 입어줬고요. 이 가디건은 단추가 없어요. 이렇게 연결이 되는 단추가 없어서 어, 이렇게 그냥 걸치듯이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얼굴을 좀 가릴 수 있는 캡틴의 모자를 썼고요. 신발로 포인트는 주고 싶어서 색감이 가득한 슬립온을 신어주었습니다. 이렇게 가방을, 이거 원래 어깨에 매는 에코백 같은 가방인데 전 그냥 이렇게 한번 둘러서 손으로 들고 출근할 거예요. 어깨에 맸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 어깨에 매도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왠지 이 모자의 띠, 포인트 여기랑 가방이 조금 겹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손으로, 손으로 들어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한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그럼 오늘도 출근해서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Full stop. Can't believe I live in your thoughts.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morning, evening, and midnight. Such a wonderful delight. Forgo, give up everything that I own. Yeah, I'd give it all up now just to be with you somehow. Unexpected love was found. You're the rose in a garden, and it shows.
You keep me wondering, is our love strong? Just like a love song, baby, it's haunting me. Don't know what you're thinking, it's like I'm sinking deep underwater. Maybe it's harder, harder, harder for me. Oh, harder for me. Maybe we're over it, or maybe just lovers, 'cause under the covers, baby, you're showing me how to be fearless, so no one can hear us. You're throwing the pillows to the floor. Now put your loving, loving, loving on me. Yeah, loving on me.
Maybe you won't see me get emotional, and sometimes I
이사벨 나와도 돼요, 얼굴?
아, 근데 제가 지금 살이 쪄가지고 아 부끄러워요. 얼굴만 좀 찍어주고 몸은 몸은 자제해주세요.
아, 네네네네. 네. 네.
그리고 이건 저 뺀 거고 여드름 아니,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키 차이가 많이 나요.
아, 맞아요.
얘 삼 미터 아니에요.
<laughs> 저 이 미터 조금 안 되고, <laughs> 제 친구.
일 미터 조금 넘어요. 일 미터 조금 넘고 이 미터 좀 안 되고.
And baby, please don't think I run away from you. It's just sometimes I get scared to dive into it. I want you lying next to me. Yeah, I want your body, body, your body too. Yeah, body too. Will you be my ride or die? Around all these people trying to be someone better than you and I. Posing for pictures, but nobody listens to anything that you have to say. Can we just leave and walk away? Walk away, walk away. Maybe you won't see me get emotional. And sometimes I pretend I'm just above it all. But I want you lying.
위에는 마랑 폴리가 섞인 소재에 조금 긴 셔츠를 입었고요. 밑에는 그 유니클로 바지를 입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코치 신발을 신었고요. 이 셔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지 안에 넣어 입어도 정말 정말 멋스럽거든요. 단정한 오피스룩에 걸맞는 그런 셔츠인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이 셔츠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셔츠는 단추 부분에 이런 테이핑 디테일이 있어요. 이 셔츠도 이 바지도 좀 자연스럽게 차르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편하면서도 약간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리고 운동화를 신어서 거기에 캐주얼도 한 스푼 더한 그런 룩이 오늘 완성이 되었네요.
머리는 그냥 이렇게 일 초 만에 반묶음을 하고 화장은 당연히 스킵하고 안경 끼고 출근합니다. 그럼 오늘도, 그럼 오늘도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볼게요. 안녕. 필라테스 왔어요.
Mm, baby, you set my soul on fire. Every morning and every evening, ooh, and maybe we can't get any higher. But if you like to take a ride, we can discover what we're hiding. Making you move, it sure looks good. Playing it cool like you know you should. Mm. Put on a smile that's one of a kind. And I can't get you off my mind. Yeah. I'm running so hot, I need to cool me down. I'm flying so high, I don't see the ground. Yeah, yeah, yeah. I'm running so hot, I need to cool me down. I'm flying so high, I don't see the ground. Yeah, yeah, yeah. Mm. Baby, you set my soul on fire. Every morning and every evening, ooh, and maybe we can't get any higher. But if you like to take a ride, we can discover what we're hiding. Taking your time and I sure don't mind. But every inch of my body's getting wild, wild, wild.